우리는 오늘도 또 기대감을 갖습니다. 야, 그래도 희망이 있다. 하나님은 또 우리를 기회를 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기대는 아예 사람이 악할지라도 왕이 악할지라도 또 다른 왕을 세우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끝은 옵니다. 드디어 오늘 북이스라엘의 끝나는 지점이죠. 이 끝나는 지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는 헌법재판소의 활약 그리고 판결문 이런 걸 자꾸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북이스라엘의 판결문이 오늘 여기 나옵니다. 왜 북이스라엘이 망했느냐? 기독교는 직선사관이라 그래요. 시작한 것이 끝이 있습니다. 우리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시작하면 내가 뭐가 되는 것처럼 막 하지만은 오늘 북이스라엘 끝나는 것처럼 막 기고만장할 수 있죠. 아, 내가 왕이 됐다. 내가 뭐가 좀 됐다. 그런데 그게 망하는 길인 줄 모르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야, 그래도 또 내일 악한 왕일지라도 하나님 세우겠지, 이런 기대감을 마지막이다, 이것을 소식 알리는, 그래 북이스라엘이 드디어 망합니다. 망하는 이유가 오늘 드러나요. 양다리를 걸치는 것은 가장 큰 죄입니다. 그러나 양다리보다 무엇이 북이스라엘 망하겠는가? 그래서 우리 개인적인 신앙도 그냥 내가 뭐가 좀 된 것 같다라고 막 교만하다가 근데 그것이 망하는 길인지를 오늘 깨닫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이 망하지 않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오늘 말씀 또 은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 아하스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렸다. 호세아가 왕이 되고 얼마나 기뻤을까요? 예? 내가 이루었다 이래가지고 내가 뭐가 좀 된 것처럼요. 그러면 이 왕이 된 것이 언젠가 어떻게 왕이 됐는가 한번 봅니다. 15장 30절 보세요. 자기가 좀 됐다고 얼마나 기뻤을까 눈에 보입니다. 예? 상대방 지금 있는 왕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된 것. 이게 이제 북이스라엘이라 역사라 그랬어요. 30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웃시야의 아들 요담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반역하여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쳐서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야, 보세요. 자기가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됐어요. 역성혁명을 일으켜가지고 드디어 내가 해냈다. 우리나라 역대 왕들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역성혁명을 일으키고 왕이 된 후에, 대통령이 된 후에 그냥 감옥소에 가고 자기가 뭔가 된 것 같지요.
그런데 호세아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먼저 왕을 죽이고 나서 자기가 왕이 됐을 때, 야, 이제는 내 뜻대로 됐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막 기뻐서 들떠서 내가 교만해가지고 내가 뭐가 하면 다 될 줄 알고 막 그렇게 하죠. 그런데 호세아는 그렇게 기뻐하나 자기 대에 북이스라엘 망하는 거예요. 오늘 이것을 우리 개인적인 삶에도 적용시켜야 됩니다. 나는 뭔가를 했다고 막 기고만장해 내가 교만할 때 하나님께서 야, 너 그거 망한 거야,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릴 때 2절 같이 읽습니다. 2절 시작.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 전 이스라엘 왕들 같이 아니하였는데, 북이스라엘 왕들은 뭐 했어요? 전부 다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거든요. 모델이 여로보암이었어요. 그런데 점점 점점 악을 더한 것이 누구냐? 어제 16장 말씀에는 남쪽 유다의 아하스 왕이 정말 악한 왕이었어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고, 앗수르가 이제 큰 것이 뭐라 그랬어요? 우리의 모델이다. 이래가지고 큰 것 그것을 그대로 갖고 와가지고 벤치마킹하고 그대로 행했다가 그것이 무엇이에요? 망하는 길이지. 그래서 16장에서는 남쪽 유다 하나님 말씀 따라만 가야 되는 이 남쪽 아하스 왕이 어떻게 했다고요? 앗수르 왕을 끌어들여서 결국은 어제 16장에 끌어들인 앗수르 왕 때문에 북쪽 형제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의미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주신 장점이 있습니다. 성도들 개인 개인에게 주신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자꾸만 다른 것을 좋아하고 따라가다가는 하나님 주신 장점을 잃어버리고 결국은 큰 것 따라다 큰 것을 통하여 형제 나라가 망하는 것. 어제 16장 말씀은 굉장히 한국 교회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무서운 말이었습니다. 큰 교회 따라가다가 옆에 교회들 다 죽이는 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주신 하나님의 장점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아하스 왕이 끌어든 이 앗수르가 형제 나라를 오늘 망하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호세아는 여러 왕들 같이 아니했는데, 여러 왕들은 여로보암의 길들을 따라갔는데, 그런데 이 왕은 그럼 다르게 했다. 무엇을 했느냐? 양다리 전법을 쓰는, 양다리 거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하나님 한 분만 따라가면 되는 것인데 자꾸만 우리는 세상 따라가다가 하나님 따라가다가 양다리를 걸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가장 싫어하는 것이죠. 한번 3절 말씀 보세요. 3절 말씀은 어느 나라를 따라갔는가? 3절 시작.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렸더니, 자, 호세아가 앗수르 왕 살만에셀에게 뭐했어요? 조공을 바쳐요. 내가 앗수르에 충성하겠다. 왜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이렇게 왔습니까? 남유다의 악한 왕 아하스가 앗수르를 끌어들였기 때문에 그래요. 자, 저를 보세요. 이 지도를 보면 우리가 좀 이해가 돼요. 자, 저 위쪽이 앗수르입니까? 애굽입니까? 애굽은 어디예요? 저 밑에. 애굽이 그동안 그렇게 강했어요. 앗수르가 위쪽에 있고 그 다음에 쳐들어오려면 북이스라엘이고 북이스라엘 밑에 남유다고 남유다 밑에 애굽이에요. 그래서 신흥 강국의 앗수르가 애굽을 치기 위해서 오기 위해서 누구를 이겨야 돼요? 북이스라엘이에요. 그러니 남유다의 아하스가 이 위에 있는 이 베가하고 이 남유다하고 아람왕 르신이 같이 연합해가지고 쳐들어오니까 이 아하스가 누구의 도움 받았어요? 앗수르한테 도움을, 그 위쪽에 있는 앗수르, 당신이 우리를 도와달라, 우리를 구원해달라. 그러니 그들이 쳐들어오면 누굴 치는 거예요? 바로 북이스라엘. 왜? 두 나라는 지금 어디 와 있는데? 남유다를 치고 있는데 다 이쪽으로 하실 때 오면은 그냥 뒤에 있는 거 이기는 거죠. 그 뒤에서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쳐버렸어요. 이들이 와가지고 북이스라엘이 이걸 이겨야지만이 앗수르를 이길 수, 이 애굽 맨 밑에 강국 애굽을 이길 수 있으니까 그들의 목적은 애굽이었지 앗수르, 이 북이스라엘이 아니에요. 그런데 누가 그랬냐? 남유다의 아하스가 앗수르를 도움 구하면서 앗수르가 여기 이스라엘 쳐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치고 나니까 이 북이스라엘 어떻게 해요? 거의 조공 바칠 수가 없는 거죠. 우리를 좀 구해 살려달라고. 이것이 오늘 3절 말씀이에요. 이 첫 번째, 그들이 누구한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않죠. 왜? 이들은 지금 모든 산에 보세요. 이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9절, 10절, 11절 보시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악한 것을 하는데 11절 모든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과 아세라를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물리치신 이방 사람같이 그곳 모든 산당에 분향하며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한 나라 전체가 우상이에요. 12절 또 우상을 세우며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라. 나라 전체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요. 이상하게 왜 그렇게 됐을까?
왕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지금 3절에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쳐요. 근데 앗수르가 조공 바치면 끝이 없죠. 백성들한테 바치는 것도 한계가 있는 것이고 그 작은 나라에서 요구사항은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자, 그래서 애굽한테 이제 또 한쪽을 붙습니다. 양다리 걸친 거예요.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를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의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였다. 해마다 지금 앗수르의 조공들아 이제는 안 드려요. 누굴 붙었어요 이제는? 애굽에 지금 붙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애굽에 좀. 그러니 앗수르가 또 가만히 있습니까? 지금 그 당시에 애굽이 최고 강한 나라였는데 그보다 더 강한 앗수르가 지금 생겼는데 앗수르를 조공하다가 애굽에 바치니까 앗수르 가만히 있지 않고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으로 그를 옥에 감금하고 두고 4절 말씀에 이제 나라를 망하게 하려고 쳐들어옵니다. 앗수르 왕이 올라와 5절 그 온 땅에 두루다니고 사마리아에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쌌다. 3년간 그들을 이스라엘을 꼼짝 못하게 만들어놨지요. 왕은 감금시켜버렸고 6절 말씀 다 같이 시작. 호세아 제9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데사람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지금 3년 동안 그들을 점령하고 결국은 망하는 길이죠. 양다리를 걸쳐서 이 북이스라엘이 결국은 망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교회 신앙인들은 세상 것이 교회에 들어오지 않도록 철저히 하나님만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싸우겠는 거예요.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내가 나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 편에 서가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 알지어다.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승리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드러내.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 한 발 딛고 교회에 한 발 딛고 이쪽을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매일 양다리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호세아가 망한 이유가 뭐냐면 그것인 것 같아요. 양다리를 걸쳤다. 그런데 그것이 망하는 길이 아니에요. 철저하게 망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회를 주세요. 잘 우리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는 지금 이 돈 때문에 망한다 그래요. 돈은 사람 일만하게 뿌리다. 그래서 돈을 쫓아가요. 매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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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리고 신앙생활 하다가 돈 따라갔다가 신앙 돈 따라갔다. 그런데 결국 뭐냐면 돈 때문에 가정 망하고 자녀들 힘들어지고 파괴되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돈 안 따라가면 되잖아요. 아, 돈 때문에 망했다. 근데 우리는 돈 때문에 망해놓고 또 그 다음에 돈을 찾는 거예요.
빨리 하나님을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 너 돈 때문에 한번 그런 큰 거 당했잖아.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돈 따라가. 성공, 성공, 그런 성공이요. 성공하다가 성공하면 몸 버리고 자녀들 다 버리고 그 다음에 성공 망했다. 망했으면 아이고 내가 성공 쫓아다 망했구나. 그럼 빨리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또 다시 성공의 길로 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 사람들의 어리석음이에요. 그것을 하지 말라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너 말씀대로 돌아와야 돼. 양다리 걸치면 안 돼. 말씀대로 돌아와야 돼. 너 성공, 성공 어디까지 성공할 수 있는데? 너 상대방을 죽이고 네가 왕이 됐잖아. 호세아, 너 그래가지고 왕이 됐잖아. 너 그거 마지막이야. 너 인생 끝나는 거야. 이스라엘 나라가 망한 것인데 이스라엘 나라가 209년 동안 통치, 이 나라가 이스라엘 여로보암부터 시작해가지고 호세아까지 209년이에요. 209년 동안 19명의 역성혁명이 그 반란이 일어난 건 19명, 19명의 왕이 세워지고 209년 동안 왕이 19명 세워지고 반역이 9번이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결국은 망했어요. 점점 점점 악한 길로 가다가 그걸 빌미를 제공한 것이 유다 형제나라 유다 아하스 왕, 악한 왕 아하스였고, 그러니 시대가 점점 점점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마찬가지예요. 죄악이 완영할 때 우리 주님 오실 줄 믿습니다. 세상의 초림도 예수님 죄악이 완영할 때 예수님 오셨던 것처럼 우리의 생각이야 우리 말하는 게 전부 다 점점 점점 악해지니까 양다리를 걸치고 있든지 아니면은 성전을 버리고 하나님 세상 편으로 가든지, 그러다 보니까 7절부터는요 헌법재판소의 판결문이에요. 그러면 왜 북이스라엘 망했느냐? 너희가 어디서 나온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나온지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빈몸으로 왔다는 거예요. 가지고 온 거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 땅에 살면서 내가 뭐 조금 하면 내가 뭔가 이루었다, 호세아가 돼요. 야, 전 왕을 이기고 죽이고 내가 했다, 왕이다, 기쁘다 기쁘다 막 이렇게 하는데 내가 뭔가를 이루었다 기뻐하는데, 야, 너 그거 망하는 길이야. 너 빈손으로 왔잖아. 자, 1절, 저기 7절 보시죠. 이제는 헌법재판소의 판결문. 왜 망했느냐? 자, 7절 시작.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의 죄를 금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규례와 이스라엘 여러 왕이 세운 율례를 행하였음이라. 왜 망했느냐? 너희들 처음이 뭔지 모르고 살아왔기 때문에.
출애굽하면서 그들이 왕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출애굽할 때 그들은 노예였어요. 노예였어요. 그는 빈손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했어요. 오늘 우리가 이 교회에 나와서 예수 믿는 것은 하나님 하신 줄 믿습니다. 처음 몰라요. 내가 처음부터 무슨 대단한 사람 된 것처럼, 아니, 우리 처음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판결문 뭐냐면 너는 애굽에서 나왔다. 애굽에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건져냈다. 그런데 너희들 계속해서 범죄하고 범죄하고 9절, 10절, 11절 계속 범죄하고 죄를 더해갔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서 돌아와라, 돌아와라. 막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돌아와라. 선지자를 계속해서 보내서 돌아오라고. 엘리야를 보내고 엘리사를 보내고 선지자를 보내서 돌아와라 이렇게 말했는데 그들이 멸망한 이유, 안 들어요. 믿음이 없어요. 안 듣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았어요. 결국은 여러분 천국은 회개해야 들어갈 줄 믿습니다. 결국은 이스라엘이 망한 것은 선지자를 보내서 돌아오는데 선지자를 죽여버리고 결국은 선지자 말 안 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망했다 이거예요. 지금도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보내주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 듣고 빨리 깨달아. 아, 나는 빈손으로 왔었지. 나는 노예였지. 세상의 종이었지. 그걸 깨닫는 순간 아, 나는 교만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13절 같이 읽습니다. 13절 시작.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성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례를 행하라 하였으나, 망한 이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 전했는데 안 들었다는 거예요. 안 들었다. 14절 보세요. 그들이 뭐였어요?
듣지
듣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 전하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뭐 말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러고 말씀을 안 들어요. 그러니 이 세상에 있는 초신자들이 오게 되면 말씀대로 안 가고 자꾸만 세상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조상들과
망하는 이유가 뭐냐? 천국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세상 얘기해가지고 우리는 그래서 큰 거 닮아갈 수 없어요. 쫓아갈 수가 없어요. 그거 하다 보면 옆에 나라 또 망해야 되고. 그래서 그들의 말을 듣지, 선지자 말을 듣지를 않았어요. 그들의 목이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결국은 뭐냐요? 말씀 듣지 않았기 때문에 망한 것이죠. 회개해야 되는데 말씀 전하는 선지자를 죽여버리고. 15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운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말씀 버리는 거예요. 말씀 버려요. 세상 따라가다가 말씀이 다가 아니라고요. 근데 성경은요, 우리가 말씀 들으러 왔잖아요.
말씀하실 때 그들은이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요한계시록까지 이 말씀을 듣고 보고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나니
신성
바라고 홍보하는 자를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냥 사람들 얘기만 하면 오면 모이면은 야 누가 성공했고 누가 뭐 했고, 아이 그거 필요 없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옆에 얼마나 사람 많이 죽었는지. 호세아가 선 왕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됐다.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그 나라 망한 것인데. 명령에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사람만 따라가는 거예요. 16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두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이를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하나님 떠나고 세상 것만 따라가고 있는 이들의 모습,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했다.
만들고 또 경배하며
하나님 진노가 나타났다는 것이에요. 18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 앞에서 제거하셨다. 이제 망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제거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 외에
오직 유다지파, 아직까지 유다지파만 남았어요. 유다지파는 136년 후에 망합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왜 멸망했냐? 판결문을 7절부터 18절까지 쭉 설명해요. 유다가 왜 망했느냐? 우상숭배, 그거 하나님 진노하는 것이다.
반석 말씀을
근데 뭐냐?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 말씀 전했을 때 그 말씀을 버리고 믿음이 없이 선지자를 죽였다.
말씀을 버리시고 짐을
회개하지 않았다.
쫓아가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팔려 그들을 죽여. 여기서 17절에 가장 중요한 것은 17절에서 스스로 팔려라는 줄을 쳐놓으시면 됩니다. 자, 17절. 하나님 말씀은 전달되고 있는데 자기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 없이도 될 수 있어. 내가 배운 경험이 있고 자기 스스로 이제 팔리는 거예요. 팔아요. 뭐한테? 돈에 팔아버려요. 아이고, 하나님 말씀은 돈만 있으면 되고 하나님 말씀은 숫자만 있으면 되고 그게 성공이지. 그거 갖고 천국 못 가는데. 그거 하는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고. 그런데 이 세상에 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세상 것을 막 따라가요. 세상 거를 자꾸만 양다리를 거치고요. 근데 스스로 팔렸다는 것은 보세요. 17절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며 자녀들 사랑하여 자녀들까지 막 싸우고 욕하고 그 다음에 복술과 사술행하며 거기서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여호와께서 악이 뭐냐면 스스로 자기 똑똑한 줄 알고 자기가 스스로 돈에 팔려가고 스스로 애굽을 선택하고 스스로 앗수르를 선택하고 매일 양다리 거치고 이게 스스로 팔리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뭐였어요? 다른 나라 왕들이 큰 나라 때문에 우리 꼼짝 못해서 세계 이 큰 쪽에 우리가 휩쓸려 다녔지만은, 근데 지금은 뭐예요? 지금 스스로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자유의지였더니 스스로 애굽 선택하고 스스로 이 앗수르 선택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통치를 받지 않고 스스로 자기 똑똑한 척하는 거예요. 그게 망하는 길인데. 그래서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제거했다. 이 말씀. 자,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북이스라엘 호세아를 통해 깨닫습니다. 자기가 선왕을 죽이고 왕이 됐다. 대단한 것 같죠? 뭐 한때 즐겁죠. 내가 왕이 됐다. 근데 그게요, 이스라엘 망하게 하는 길이에요. 백성을 전부 다 앗수르로 포로로 잡혀가게 만들고. 우리는 이것을 몰라요. 내가 뭔가를 좀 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들인데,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얼마나 기뻐요. 하나님의 선물. 말씀, 예수, 성령. 너무 기뻐요. 너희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바벨탑을 세우고 내 자랑, 내 이름을 높이려고 그러고, 이 세상에 오늘 마지막 호세아는 자기가 왕이 되고 기뻤을지 모르나 나라를 망하게 만든 주범이 됐습니다. 이것을 깨닫고, 판결문을 우리 잘 알아야 돼요. 야, 판결문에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가 선지자를 계속 보내는데 선지자 말 안 듣고 어디요? 점점 점점 하나님 믿지 않고 세상을 따라가다가 하나님 결국은 이스라엘을 제거할 수밖에 없었다. 이 말씀 묻고 우리가 믿고 이제 믿음의 길 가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조금 했다고 교만해가지고 막 큰 소리 칠 거 없어요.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하게 되면 아멘 아멘하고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어떤 사람을 주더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이끌어내겠습니다. 이런 믿음의 결단이 있는 우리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212장 찬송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 따라올 수가 있죠. 고난이 십자가니까. 그러나 주님만 더욱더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권능을 주실 줄 믿습니다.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리라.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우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일 아침입니다. 성도들 발걸음 주님 자리로 향할 때에 기쁨의 발걸음 되게 하시고 하나님 감사의 제목 가지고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벽을 깨웁니다. 우리 영혼이 말씀으로 깨우침 받아서 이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 백성으로 쓰임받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오늘 새벽부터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호세아 왕은 자기가 역성혁명을 일으켜서 성공했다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내가 왕이다 교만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너 망하는 길이다, 너 때문에 이스라엘 마지막이 되었다, 이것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만함을 용서하시고 겸손히 주를 섬기며 임마누엘의 역사를 경험하며 부활의 신앙으로 오늘을 살아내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겸손할 때 내 안에 성령이 오셔서 성령님이 나로 하여금 말씀을 지켜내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서 사랑과 희락과 평화 오래 참음과 자비의 양선과 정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가 우리 성도들 삶 속에 나타나 교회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고 오늘 예배 가운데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 가족에서 나타나게 하시고 일터에서 나타나게 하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드러날 수 있는 전도의 열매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하나님 온 성도들이 전도의 현장에 나가서 전도할 때에도 하나님과 기쁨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서 전도 현장에 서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에 좌우 인사합니다. 행복한 주일 시작했습니다.
행복한 주일이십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네, 기도하다 시간 되면 돌아가십니다.